안녕하세요, 보베드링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랜드로버, 레인지로버 이보크입니다. 2016년식이며 52,000km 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블랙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19인치 휠타이어입니다. 엔진룸입니다. 실내 살펴보겠습니다. 전동 시트입니다. 메모리 시트와 메리디안 오디오 시스템이 적용되었습니다. 핸들입니다. 헤드시프트와 크루즈 컨트롤 열선 핸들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52,333km입니다. 센터페셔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입니다. 열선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블랙박스와 ECM 루밀러입니다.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되었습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입니다. 전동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